오랜만에 말시합 한번 하겠느냐? 저기 저 큰 나무 있는 데까지 먼저 당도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.
무슨 내기입니까?
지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 소원 들어주기. 어떠냐?
예전 대청도 때처럼 또 꼼수를 부리실 거면 그만두겠습니다.
참, 예전에 내가 아니니라.
폐하! 노루가 나타났습니다. 아! 저, 폐하, 그쪽이 아니옵니다. 맞들아니다. 어서 폐하를 보필하거라.
바람이 흩날리던 그날에, 계절이 따스했던 그날에, 그대 품 안에 쉬어 안기던 내 모습은 아직도 그 자리 그대로인데 눈물나게 사랑했던 그날로, 행복했던 그날로 되돌아갈 수 있다면 언제라도 그대 내게로 오면 돼요. 난 항상 그곳에 서 있을게.